자, 이번 시간 이어서 AFPK 재무설계개론 첫 번째 시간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FPK 재무설계개론 강의를 맡게 된 김범곤 강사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AFPK에서 어떠한 내용들을 배우는지 목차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제1장 재무설계 이해와 관련된 부분들 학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FPK 재무설계개론 목차를 한번 보시면 전체 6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1장 재무설계 이해 파트부터 제6장 금융소비자 보호 관련된 부분까지 학습 진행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출제 문항수를 보시면 전체 15문항이 출제가 되는데 여기에 한 가지 합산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아마 배우실 재무설계사 직업윤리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윤리 과목에서 5문항이 추가적으로 출제돼서요. 합산하면 전체 20문항이 됩니다. 그래서 재무설계 개론과 직업윤리가 각각의 다른 과목이 아니라 하나의 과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우리 평균 70점을 맞아야 되기 때문에 자, 70%면은 몇 문제일까요? 자, 14문제 이상만 점수를 여러분들이 획득하게 되면 합격 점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1장 관련돼서는 어떠한 내용을 배우냐면, 자, 재무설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학습하는 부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무설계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재무설계사는 누구이며, 자, 그 다음에 재무설계가 왜 필요한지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학습하는 부분이 제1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출제 문항수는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두 문제에서 한 네 문제 정도 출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제2장에서는 재무설계 프로세스라고 하는 것을 배웁니다. 일반적으로 재무설계는 프로세스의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6단계 프로세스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뭐 예습 차원에서 자, 1단계는 고객과의 관계 정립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단계는 고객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요. 자, 그 다음에 3단계에서는 수집된 정보를 가지고 분석 및 평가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4단계에는 고객에게 제안서를 작성을 하고요. 그래서 제안서 작성 및 제시. 자, 그 다음에 5단계에서는 제안서의 내용을 이제 실행을 도와주는 실행 단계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실행한 것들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아니면 고객 사항이 변경된 사항들이 없는지를 살펴보는 것을 우리가 모니터링이라고 합니다. 점검하는 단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6단계 프로세스와 관련된 부분들을 배우는 게 바로 제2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출제 문항수는 한 2문제에서 한 4문제 정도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계 정립 단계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고객에게 재무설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왜 필요한지에 대한 필요성, 그 다음에 재무설계사 본인에 대한 역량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제1장 재무설계 2의 파트에서 학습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자, 1장의 출제 문항수는 많지는 않지만 학습을 조금 꼼꼼하게 해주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겠고요. 자, 두 번째로 제2장 재무설계 프로세스는 이러한 프로세스 과정을 통해서 재무설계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각각의 프로세스 단계별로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재무설계사가 프로세스 단계별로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학습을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계정립 단계에서는 재무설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야 되겠고요. 왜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로 정보 수집 단계에서는 고객의 재무적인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비재무적인 정보도 수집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재무 목표도 수집합니다. 그래서 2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것은 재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재무적인 정보와 비재무적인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를 2단계 프로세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3단계 프로세스는 분석 및 평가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보 수집한 것을 분석 및 평가하는데, 자, 분석 및 평가할 때는 뭘 활용할 거냐면 재무제표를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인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기 때문에 개인 재무제표를 작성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개인 재무제표에는 현금 흐름표가 있고 그 다음에 자산부채 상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고객의 현재의 재무상태가 어떤지 이러한 분석 평가하는 과정을 우리 제3장 재무제표의 이해 부분에서 학습을 구체적으로 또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분석 및 평가가 끝나면, 자, 고객이 이러한 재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제안서를 작성하고 고객에게 제시를 하고요. 자, 만약에 고객이 이 제안서에 대한 내용들을 실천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실행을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1년 또는 분기별로 자, 점검하는 이러한 과정들을 계속 순차적으로 반복하는 게 바로 재무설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4장 예산에서는, 자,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쉽게 생각하면 계획된 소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재원, 우리가 돈은 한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돈을 효율적으로 잘 관리하기 위해서 언제 어떻게 어디에 쓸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예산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예산에서는 한 문제에서 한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5장 소비자 신용과 소비자 금융 관련된 것은 그냥 쉽게 생각하면 타인 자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타인 자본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뭐냐? 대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나의 신용이 좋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신용을 왜 관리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은 소비자 신용 부분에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대출을 너무 과도하게 받게 되면 뭐가 생길까요? 연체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자, 만약에 고객과 상담을 하고 있는데, 자, 고객이 채무로부터 너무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 소비자 금융 쪽에서 뭘 배우냐면 채무자 구제 제도를 배웁니다. 그래서 고객 상황에 알맞는 채무자 구제 제도를 선택할 수 있게 도움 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소비자 금융에는 여러 가지 대출 상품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도 학습을 진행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제 문항수는 한 둘에서 한 5문제 정도 출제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6장에는 금융소비자 보호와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재무설계 서비스를 제공할 때는 실행 단계에서 금융상품과 관련된 부분들을 고객에게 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객은 우리를 통해서 금융상품들을 가입을 할 수 있는데, 자, 투자성 있는 상품들을 가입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원금 손실에 대한 부분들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원금 손실에 대한 고지를 충분히 하면서도 고객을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금융소비자 보호와 관련된 내용들을 학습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제 문항수가 한 문제에서 한 두 문제 정도 출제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1장부터 6장까지 이루어져 있는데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재무설계 프로세스에 대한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프로세스 안에서 3단계 분석 및 평가 단계에서 우리는 재무제표의 이해를 바탕으로 고객의 재무상태를 분석 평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배우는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으니까 이런 부분들로 여러분들 학습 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